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궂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아멘. 이게 같은 오늘 본문과 같은 평행구절이에요. 동일한 사건을 기록한 건데 여기 시대의 표적이란 말이 나오죠. 자, 이 말씀의 배경은요. 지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하늘의 표적을 보여달라고 졸렸어요. 예, 불 좀 내려주세요. 엘리야 했던 거 그거 신기한 것 좀 보여주세요. 라고 했더니 예수님께서 자신이 내가 시대의 표적이라는 사실을 드러내는 장면이에요. 이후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수 없다라고 하거든요. 여기서 시대의 표적이란 이 문맥을 보시면요. 미래를 향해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미래가 아니라 예수님이 사역하신 그 당시 현재를 가르치고 있어요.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이 시대의 표적은 예수님 자신의 그 사역을 가르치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 시대의 표적을 미래에 일어날 일로 가져가는 시점은 올바른 해석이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유튜브에 시대의 표적이라고 한번 검색을 했어요. 아, 사람들 어떻게 설교하나 했더니 인터콥의 그 최바울 선교사, 그 박한수 목사라는 분의 영상들이 그냥 다 떠 있어요. 그분들 설교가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그분들 설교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설교를 준비하기 위해서 인터콥 최바울 선교사 설교를 한 편 제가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시대의 표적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를 정확히 알, 알 수 있었고요. 그분이 하시는 인터콥 사역이 내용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제가 정확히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그분은 성경을 예언적 성취의 관점에서 역사적으로 보고요. 각 시대의 표적들을 통해서 마지막 때 임박할 종말을 준비하며 전 세계에 선교하는 사역을 하고 있었어요. 정확하죠? 물론 선교하는 것 자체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니죠. 그러나 그분이 간과하고 있는 것이 있었어요. 제가 영상을 보면서. 뭐냐면 그분이 어떻게 말했냐면 교리는 중요하고 배워야 되지만 교리가 다가 아니고 시대의 표적을 분별해야 된다. 그래서 교리와 시대의 표적을 나눠서 설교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교리와 이 시대, 그러니까 교리와 역사는요, 떨어뜨릴 수 없는 긴밀한 상관관계에 있어요, 여러분. 왜냐하면 역사 안에서 교리 체계가 발전되고 정립됐기 때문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시대마다 등장하는 이단들이 있었어요. 그 이단들 때문에 그 이단들의 행포를 막기 위해서 제정된 것이 교리예요, 여러분. 그냥 만든 게 아니라 교리를 우리 선진들이 이단들이 나오니까 그 이단들에 반박할 수 있어서 우리를 지키려고 만든 게 교리예요. 그러기에 교리와 이 역사, 이 시대는 떨어뜨릴 수가 없어요. 하나로 묶여 있는 것이지 교리 따로 역사 따로, 교리 따로 시대 따로 나눌 수 있는 것이 아닌 거죠. 그래서 교리를 알아야 역사를 알고 또한 교리를 통해서만 바른 역사관을 갖고 이 역사의 흐름을 파악하고 미래까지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리를 통해 역사를 보지 못하고 교리와 역사를 따로 분별해서 이 시대만을 가지고 자기가 해석을 하면 백이면 백 엉뚱한 해석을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것이 그분이 가진 문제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대의 표적을 이해하는 것에 있어서 교리적 관점에서 오늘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거예요. 그래야 오류에 빠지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 역사적 시간 위에 있는, 지금 우리가 역사적 시간을 살고 있잖아요. 이 직선형의 시간을 살고 있잖아요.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그 미래가 아니에요. 거기에 포커스를 두면 안 돼요. 시대의 표적을 이해할 때. 시대의 표적은 미래를 향해 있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 아까 살펴봤듯이 과거와 현재 그리스도가 행하신 표적에 포커스를 두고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반드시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하도 그 사람들이 이게 세뇌를 시켜놔서 사람들을 시대의 표적하면 무조건 이제 그거 생각해요. 음모론, 뭐 일루미나티, 뭐 신세계 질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니에요, 그거. 그러게 진짜 중요한 것은 초림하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천 년 전에 그리스도께서 초림하셨죠. 신약 성도들이 이제 그 그리스도와 연합되는 것, 이 부분이에요. 오늘 본문과 평행구절, 아까 우리 읽었던 마태복음 뒷구절까지 쭉 이어서 읽을 텐데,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궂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가시니라. 아멘. 자, 이 시대의 표적은 예수님이 행하신 사역을 의미했고요. 현재적인 시점입니다. 또 그들에게 보여줄 표적은 뭐밖에 없다 그래요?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 그랬어요. 요나의 표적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고 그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삼 일 있던 것처럼 그리스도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이 요나의 표적이잖아요. 즉 예수님께서는 시대의 표적을 구하는 자들에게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는 것, 이게 뭐예요? 그리스도와의 연합입니다. 그리스도와의 연합됨을 말씀하신 거예요. 이게 표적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아닌 다른 표적, 하늘에서 불을 내려주세요, 이런 현세적이고 아니면 미래적인 이런 표적을 구하는 자들에게는 더 이상 보여줄 표적이 없다고 말씀하며 그들을 떠나시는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해야 할 표적은 뭡니까? 오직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리스도의 연합이라는 거예요.